죽었나? 오케이.
Fucking stay dead, okay?
아, 랜턴. 이, 이 여자를 죽여야지 주는구나. 됐습니다. 랜턴 얻었어요. 와. 이러면 그, 음, 원래 있던 곳으로 가서 어디로 나가야 되지? 뭔 소리야 또. 와. 여기서 나가야 되는데, 음, 일로 나가면 되나? 어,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음. 어, 제가 공포에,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여기서, 음, 구급약이랑 조합을 하고 구급약 하나 먹어. 어. 오케이. 강력 구급약 하나 더 있고, 음, 좋아요. 나가자, 나가자. 어, 여기서 나가는 길이, 네, 이쪽이죠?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 이제. 음. 떨어지면 안 돼요. 에, 어, 아닌데? 이거 계속 같은 길을 뺑뺑 돌고, 있, 돌고 있네? 어, 죄송합니다. 그쵸? 어, 어, 아. <laughs> 오, 산탄총. 오, 산탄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죠? 이러면, 음, 아, 일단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 와. 저장을 하고 갈게요. 뒤 안 보고 바로 저장. 예. 아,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여기서 고체 연료를 좀 빼놓겠습니다. 고체 연료를 빼놓고, 음, 까마귀 열쇠는 안 쓸 것 같아요. 안 쓸 것 같고, 이것도 분리제도 빼놓고, 이건 가지고 가고, 그 권총탄을 아까 보니까, 음, 권총탄이 이제 좀 필요하더라고. 아까 있지 않았나 권총탄? 아, 강화된 권총탄약이네. 음, 이거라도 좀 챙기고. 아, 아, 어서오세요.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음. 오케이. 화염방사기를 이제 놓고 가겠습니다. 어, 탄도 없고, 탄도 없고 하니까 화염방사기를 놓으면, 음, 보충제는 여기서 지금 합성이 가능할까요? 아, 합성, 합성 못하네. 이건 그냥 넣어놓을게요. 언제 쓰는, 쓸 수 있는 거지? 음. 됐죠? 어, 오케이. 허, 이거, 이것들 언제 열어? 어. 물약은 한 개, 어, 권총 열 발, 샷건 아홉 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이쪽으로 가야 되죠? 어, 여기에 이 층을 이제 열 수가 있는 거죠. 네. 와, 하도 긴장을 하면서 게임을 했더니 목이 굳어요. 뒷목이. 그 공포게임 한 두세 개를 더 했었는데요, 제가. 이게 최고야, 이게 최고. 지금까지 한 것 아웃라스트보다 이게 더 무서운 것 같아요. 느낌상으로. 게임도 어렵고. 일로 가면 되죠? 음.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되고 돌아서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보다도 어려운 것 같고, 어, 여긴 아까 다 열어놨죠? 어, 이거는 별거 없는 것 같고. 피아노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 방금? 잘못 들었나? 아니, 우리 옆집에 피아노 안 치는데? 와, 뭐야? 어, 이거 아까 읽었던 거고. 여기서 방금 피아노 쳤다가 이게, 이게 피아노를 친 건가? 어이가 없네?
그렇죠. 이제 여기다가 사용하는 거지, 랜턴을. 이렇게. 야, 드디어 이 문을 여네요. 아, 여기서 너무 헤맸다. 하, 뭐가 또 이렇게 어두워. 아, 아이템도 안 줘요. 뭐가 이렇게 어두워. 미치겠네. 애가 있나봐. 애가 지금 나를 데리고 노는 것 같이 느껴지는데요? 어, My Family, My Family. 이블린? 이블린이라는 여자애가 이걸 그려놓은 거고. 어, 뭐야 이거. 신발. 야, 이거 이 집에, 그러니까 체험판을 보면 이제 희생자, 체험판이 세 개였잖아요. 그 희생자들이 올 때마다 죽었잖아, 이 집에서. 그런 희생자들 신발인가 봐. 그쵸? 음. 그러니까 이거 체험판이 이 주인공, 이 게임의 주인공 에단이 아니고요. 그, 그냥 지나가던 사람들 아니면 뭐, 뭐 탐험가들 이런 애들이었거든. 그러니까 다 희생자로 죽은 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체험판에서 한 명만 탈출을 했었죠. 어, 마지막에. 그리고 그 탈출을 하고 나서 이 게임이 시작이 된 건데, 야, 무섭긴 하네요. 곰인형. 어, 좀 빨리빨리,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싶은데 긴장이 돼갖고 맘대로 못 진행할 것 같아. 뭐야? 뭘 그려놓은 거죠? 곰인형? 어? 어, 곰인형이 갑자기 입에서 피가 흐른 것 같은데? 뒤집으니까? 아, 이거 분위기 최악이다. 잠깐. 아, 아이방? 아니, 음, 일단 가보자. 어, 여기 아니죠? 이쪽이죠? 와, 너무 어둡다. 야야, 뭐야? 뭔 소리야? 어우, 씨. 인형, 인형 소리였어요? 인형 소리. 아, 뭐야. 그녀는 뭔가 잘못됐다. 이블린이 뭔가 잘못됐다라고 써놓은 것 같은데.
문이 열려 있었는데 문이 닫혔어 갑자기. 일로 갈 수 있나? 못 가죠. 와, 가자. 문 열어. 확 열어. 어느 쪽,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어, 일로 가는 거 맞아요? 바닥을 잘 봐야 돼요. 아이템 같은 걸 놓치고 갈 수가 있, 있으니까. 어, 어, 이거 왜 꺼졌다 켜졌다 하지? 뭐야?
Stay away.
물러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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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가야 돼. 와, 진짜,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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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X. 이게 뭐야? 어, 무슨 표시를 해준 것 같은데 뭐에 대한 힌트일까요? 어, 다시 한번 봐볼까? 이게 뭐야? 맵을 보면 음, 여기? 아, 밑에 이렇게. 어, 살아나진 않겠지? 아, 혈청. 그 아내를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는 혈청 그 재료죠. 와, 징그럽다. 팔을 얻었어요. 하나를 이제 얻었으니까 하나를 더 얻으면 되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뭔, 오! 여기서 뭐 빼놓고 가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와, 목이 잠기네요. 잠겨. 하도 긴장을 하니까.
어, 자동 저장되는 거 보니까 뭔가 발생을 하려나 본데? 방금 자동 저장됐거든요? 와, 음악 소리 봐. 나가자, 나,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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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 야, 이 깜짝 놀랐잖아. 야. 아, 깜짝이야. 죽었죠? 어, 진짜 놀랬어. 진짜 놀랬어요. 아, 권총을 드니까 안심이 안 된다. 아, 샷건도 일곱 발밖에 안 남았는데. 야. 하나. 샷건을 좀 아끼겠습니다. 죽었나? 죽어, 좀. 안 죽어, 아직 안 죽었어. 오케이. 재장전. 죽었나? 오케이. 이제 안 갔던 곳이 혈청의 재료를 하나 더 찾아야 되는데. 응? 이거 아니고. 어, 이거 아까 다 뒤졌던 거고요. 어, 이제 혈청의 재료 하나가 어디 있을까요? 음. 일단 제단으로 가면 되나? 이 팔을 얻었으니까 그냥 제단으로 가버리면 되나? 아! 다리를 쏴. 어, 여기까지 따라오진 않죠. 다행입니다. 아, 총알만 낭비했네. 아, 여기서 음, 어, 어, 팔을 얻긴 했는데, 음, 디 공공이, 디 공공이라고 써있긴 해요. 이걸 합성을 한, 한다는 거야? 어떻게, 어, 이거 합성 못 하는데 지금? 음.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다 끝냈으니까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나가자. 어, 전화가 오죠? 다행이다.
Did you find it?
Yeah, I got it. Are we really gonna be able to make serum with this thing?
It'll be fine. After we make it, we can get out of here. Together. I'll be waiting for you in the trailer.
All right.
어, 트레일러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트레일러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 여자가 여하튼 이걸로 혈청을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 만들면 같이 나갈 수 있대요. 여기서 이제 나가야죠. 나가야 됩니다. 빨리 나가자. 빨리 나가자. 아, 예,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쪽이 아니잖아. 일로 나가야죠. 어. 이렇게 트레일러로 빨리 가겠습니다. 무덤한 진실 트로피를 주네요. 이게 트레일러죠? 어, 이, 여기서 만나기, 만나자며.
Now where the hell are you? You know, never mind. We only need the head, and you've got it. This is gonna help me and me, right?
Hey, buddy, I thought you should know. I decided that Zoe needed a timeout. She and Mia are here with me. And they're keeping each other company.
Just let them both go! What do you need them for?
Nuh-uh-uh, that's family business, Ethan, and not your concern, understand? <clears throat> Now, if you want the head, feel free to come by any time and I'll give it to you.
어, 나, 나를 도와주고 있던 그 조라는 여자도 잡혔나봐.
But only if you participate in a little, uh, activity I put together just for you.
What activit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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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you're excited, but don't worry. It's not going anywhere. First step I need you to take, <laughs> partner, is for you to take a peek inside the fridge in the trailer there.
Fuck you!
Oh, come on now. Don't be like that. You want to have some fun, don't you? Now, look in the fridge.
냉장고 안을 보라고? 냉장고 안? 냉장고.
머리, 어. 그 돼지 새끼는 해부실에서 널 기다리고 있어? 망할년. 누가 나한테 쓴 거지? 그 돼지 새끼는 해부실에서 날 기다리고 있어? 해부실? 그럼 해부, 해부실로 가라는 얘기인가? 음, 일단 어, 이거 다 아까 읽었던 거죠? 어? 아, 이거 다 봤던 거예요? 아, 비디오 볼만한 것도 없고, 어, 아, 여자 브래지어. 어. <laughs> 아까 다 봤던 거죠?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제가. 어. 아, 자. 음, 야, 큰일 났네. 아이템이 너무 없네. 고체 연료랑, 하, 이것도 애매하네. <laughs> 여자, 여자 브레이지어가 있어요. 이 차 안에. 일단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음. 어, 밑에 거에다가, 예. 오케이. 저장됐죠? 와, 이러면, 어디로 가야 되나, 이제? 음, 처리구역에서, 처리구역이 어디죠? 처리구역이 여기구나. 지하 일 층. 지하 일 층으로 다시 내려가야 되고, 음, 오케이. 일단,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템 정리를 다시 할게요. 그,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 일단 이건 놓고 가겠습니다. 놓고 가고, 아닌데, 저 갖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인벤이 너무 작으니까 이런 게 문제네. 유탄 발사기를 갖고 갈까? 이렇게? 유탄 발사기 두 발 쓸 수 있죠? 두 발 쏠 수 있는데 혹시 모르니까 갖고 갈게요. 지금 무기가 너무 없으니까 어, 이렇게 하고 저장을 다시 할게요. 음, 일 번에 오케이. 저장 다시 했고, 자, 가자. 이거 너무 시, 시간을 끌었어요. 음. 아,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지하 일 층으로 가야 되는데, 음, 보안관의 시체를 찾아야 돼요. 보안관의 시체를 찾아야 되는데 어디에 있을까? 해부실에 있다고 말을 했던 것 같은데 일단 지하로 가는 길이 지하로 내려가야 되는데, 음, 일로, 일로 가면 되나? 아, 아니죠. 여긴 아니에요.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지하로 내려가는 길이 어디였더라? 음, 저기죠? 어, 찾았습니다. 이쪽 정갈 열쇠로 열 수 있었던 이 문 쪽으로 가서, 가서 또, 음, 일로 쭉 가면 돼요. 일로 쭉 가면 아마 내려가는 길이 있을 텐데. 어, 그렇죠. 여기 있죠? 어, 또 뭐 소리 들리는데? 아, 또 뭐 있나 보다. 내 발자국 소린가? 무서울 땐 뛰는 게 상책입니다. 뛰어. 어, 작업장? 아, 이건 반대편은 잠겨있고. 해부, 해부실로, 해부실로 가보라 그랬으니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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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할머니. 아니, 이 할머니, 이 할머니는 뭐야? 와. 어, 왜 여기저기 막 나타나세요? 뭐지? 정체가 뭐야? 저 할머니. 음, 일로 가면 되죠? 와, 또 이렇게 곱게 곱게 <clears throat> 보내주진 않을 것 같은데. 또 뭔 소리지? 야! 와, 벽을 뚫고 나오십니까? 예? 예? 아, 야, 이제 샷건 네 발. 여기서 보안관의 시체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 아까 그 할배랑 싸웠던 곳인데.
이건가? 이걸 칼로 뜯어보면 되나? 이게 보안관 시체야? 아, 아닌가? 아, 이, 이, 이쪽에 있나? 이건가? 뭐야? 여기, 여기서, 여기서 이제 보안관의 시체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뒤에 있는 건 말인가? 아니고요. 음, 이거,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아, 샷건 들고 있는 게 마음은 편한데 이제 네 발밖에 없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해부실. 이게 해부실이죠. 오케이. 이 돼지의 목구멍에 손을 집어넣어.
No.
어, 잠깐, 그 전에, 어, 아이템 같은 거를 좀 뒤질게요. 이거 뭐야, 돼지고기인가? 아우, 아, 어, 돼지고기 먹고 싶네. 일단 손을 집어넣어. 아, 아유, 이거는, 아, 진짜 너무한다. 어, 시체 안에서 배,
That pretty little thing will help you find the two key cards you're gonna need to join the party we're having over here. You gotta earn your way, Ethan.
와, 가지고 노네, 나를. 이러면 뱀 모양의 저 문은 이제 다 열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아, 시체에서 이런 걸 꺼내다니. 이것도 곱게 안 보내주지. 와봐. 와, 이제 두 발. 샷건, 샷건, 오, 뭐 안 죽었어. 아, 오케이. 아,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 음, 이거 위로 그냥 올라가면 되나? 이렇게 올라와서 쭉 가서, 어, 예. 잠깐만, 뭔 소리야? 어디야, 어디? 이게, 어, 일로, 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일로, 일로, 일로. 야, 일일이 상대해줄 시간 없다. 무시하고 빨리, 빨리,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뱀 열쇠. 오케이, 열렸어요. 오지마. 오, 온다, 온다. 가, 가, 가. 사, 일일이 다 상대할 필요 없어. 아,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우, 지금 탄이 너무 없으니까 다 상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일로, 일로 나왔죠? 와, 이거 웬 고기들이, 사람 고기인지 돼지 고기인지. 오. 와, 너무 어둡다. 이러면 음, 일단 지하실은 끝났어요. 저 작업장은 신경 쓸 필요 없고, 그 여기에 여기도 필요 없고, 하, 이 층. 이제 남은 건 이 층이네요. 이 층으로 가면 되네. 오케이. 무시해, 에이, 무시해, 무시해. 다 싸울 필요 없어. 그냥 도망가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올라가, 올라가. 와, 이거 다 싸우다가는 총알이 지금 없어. 샷건 두 발밖에 없거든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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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나가서, 와, 이거 곳곳에 이제 계속 적들이 배치되네. 이 층, 이 층. 야, 야, 야. 아니. 아, 깜짝이야. 이렇게 되고 여기서 잘 봐야 돼요. 일단 이쪽 문 열 수 있어요. 뱀 열쇠로 빨리 열어. 아유, 진짜.